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프리미엄 세단의 진수를 보여주는 모델로 한층 진보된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탁월한 주행 성능을 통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이번 모델은 외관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공기역학적 라인과 세밀하게 다듬어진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낸다. 전면부는 새로운 디자인의 디지털 라이트 헤드램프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현대적인 이미지를 구현했으며, 측면은 길게 뻗은 실루엣과 크롬 디테일이 어우러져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 후면부는 슬림한 엘이디 테일램프와 깔끔한 라인 처리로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준다. 실내 공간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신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고급 소재 마감이 결합되어 최상의 품질감을 제공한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면을 가로지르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직관적인 정보 확인과 다양한 기능 제어를 가능하게 한다. 또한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은 더욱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으며 운전자의 취향에 맞춘 맞춤형 기능을 제공한다. 실내 소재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천연 원목, 알루미늄 트림이 사용되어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이상의 색상을 지원해 상황과 기분에 맞춰 조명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E클래스는 편안한 승차감과 정숙성을 위해 최신 서스펜션 기술과 소음 차단 설계를 적용했다. 전자 제어식 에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높이와 댐핑을 조절해 언제나 최적의 주행 환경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한다. 엔진 라인업은 고효율 가솔린, 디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전기 버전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고객의 취향과 주행 환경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로만 약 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이 가능해 도심 주행 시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모두 잡을 수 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대폭 향상되었다. 새로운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고속도로와 도심 주행에서 차량이 차선을 유지하고 앞차와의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정체 구간에서도 부드럽게 가다 서기를 반복한다. 또한 긴급 상황에서는 자동 제동과 회피 조향 기능이 작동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주차와 복잡한 도로 환경에서도 운전자의 시야를 넓혀준다. 연비와 성능 면에서도 인상적이다. 신형 터보 엔진은 경량화된 차체와 효율적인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민첩한 가속과 뛰어난 연료 효율을 실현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 내연기관이 매끄럽게 전환되며 전기 모드에서는 거의 무소음으로 주행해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보여준다.
전기 모델의 경우 최신 배터리 기술을 적용해 충전 속도와 주행거리를 크게 개선했으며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E 클래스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럭셔리 세단이다. 정교하게 다듬어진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안락한 실내, 그리고 친환경 파워트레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확고한 위치를 유지하고 있다. 도시의 세련된 거리에서도, 장거리 여행의 고속도로 위에서도 E클래스는 언제나 품격과 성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동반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 차는 메르세데스 벤츠가 백 년 넘게 쌓아온 기술력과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로 미래를 향한 비전과 현재의 완성도를 동시에 갖추었다. 이천이십육 년형 E클래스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도로 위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존재다. 프리미엄 세단을 찾는 이들에게, 그리고 기술과 감성을 모두 원하는 운전자에게 이 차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